안녕하세요. 임영웅 뉴스만을 골라서 전해드리는 임영웅의 9시 뉴스. 오늘 2월 26일 일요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임영웅님 영화 I'm Hero The Final이 D-3일로 바짝 다가왔습니다. 네, 관련되는 소식도 있고요. 또 LA 소식, 네, 우리 임영웅님 잘 계시겠죠? 네, 관련되는 소식까지 종합적으로 정리해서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거 뉴스부터 먼저 볼까요? 네, 임영웅님 CGV 영화 I'm Hero The Final 예매 소식인데요. 예매 소식인데 11만 명이 돌파했다라고 합니다. CGV 영화 I'm Hero The Final이 25% 예매율로 박스 오피스 1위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26일 현재, 어제 오후 저녁 계산인가 봅니다. 26일 오늘인데 26일 현재 11만 명의 예매 관객 수를 돌파했다라고, 네, 비즈 엔터테인먼트라는 매체에서 보도를 했습니다. 와, 많은 분들이 지금 기대하고 있는데요. 이게 특히 임영웅님 이번 콘서트 영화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에 보시다시피 이 3면이 스크린으로 돼 있는 이 스크린 X관에서 보면은 좀 더 멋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요 방송 끝난 다음에 9시 뉴스 끝난 다음에 저희 찐에이미 쌤께서 어떻게 하면은 더 멋지게 임영웅님 이 영화를 볼 수 있을지 그 부분을 좀 설명을 해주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10시 영상에는 찐에이미 쌤이 귀에 쏙쏙 들어오게 설명하는, 네, 임영웅 영화 제대로 즐기는 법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요. 그거 한번 보시고, 전국의 일반 영화관에서도 보시지만은 또 기회 닿으면은 스크린 X관을 좀 찾아가서 보시는 것도 좋겠다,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찐에이미 쌤도 어제 그 부분을 강조를 했는데요. 이따가 10시 영상에서 한번 보시고 더 멋진, 임영웅님의 모습을 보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관련해서 이런 것도 있었네요. 지금 현재 영화가 진행되는 것이 몇 가지가 있는데 재미있는 것은요, 영웅들의 대결이다, 이렇게 지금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퀀텀 마니아 같은 경우는 마블 영화인데요. 마블 영화에서 영웅이 나타납니다. 그 다음에 요것은 슬램덩크인데 슬램덩크는 스포츠 영웅이 있죠. 그 다음에 임영웅, 우리 국민 영웅. 그래서 재밌는 것은 보시다시피 마블 영웅하고 스포츠 영웅하고 또 그냥 임영웅하고, 진짜 멋지죠?
이렇게 일간 스포츠에서 제목을 붙였는데, 제가 보기에는 당연히 우리 팬들의 마음속에 있고 국민들의 귀에 있는 임영웅이 1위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멋진 기록을 써갈 것 같다고 보는 것이, 이 비즈 엔터테인먼트에서 분석을 하기는요. 지금 개봉하기 전에 지금 11만 378명, 그러니까 영화관 입장권 통합 전산망에서 나오는 자료입니다. 11만 300명이 넘어섰는데 아마 이 아임 히어로 더 파이널 같은 경우는 극장에서 개봉했던 역대 공연 실황 영화 중에서는 손꼽히는 흥행 성적을 기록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분석을 해놨습니다. 정말 이 사진만 봐도 감동인데요. 현장감은 어떨 것이냐? 와, 기대가 됩니다. 3월 1일 D-3일, 이번 주 기대가 되죠? 자, 다음 뉴스 전해드릴까요? 네, 임영웅 님이 2월 브랜드 평판이 나오는 것 중에 처음으로 가수 브랜드 평판이 나왔는데요. 2위를 차지했습니다. 남자 가수 중에서는 1위고요. 지금 뉴진스라고 요즘 핫한 걸그룹이 1위를 차지했는데, 재밌는 것은요, 이렇게 지금 1위와 2위 차이는 얼마 안 납니다. 2위와 3위 차이가 뚝 떨어졌죠. 여러분 보시다시피 요 도표 하나로 눈에 딱 띄고, 이것을 3개월치를 합쳐보니까, 3개월치를 분석을 해보니까요, 임영웅님은 계속 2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1위 BTS가 밑으로 내려갔습니다. 내려가고 밑에 있던 뉴진스가 올라왔죠. 이렇게 부침이 심한 곳이 브랜드 평판도인데, 거기에서 임영웅님은 그래도 끊임없이 팬들의 사랑과 관심, 또 SNS의 활약으로 인해서 이렇게 2위를 계속 유지하고 있다. 정말 멋진 결과입니다. 자, 다음입니다. 네, 임영웅님 쇼츠 제2 채널이죠. 쇼츠 채널 누적 조회수도 7천만 뷰를 넘어서서 유튜브 킹이다, 이런 이야기를 받고 있죠. 네. 자, 그리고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음원과 뮤직비디오 합쳐서 4,500만 뷰를 넘어섰습니다. 이 다시 만날 수 있을까는 여러분 잘 알다시피 임영웅님의 1집 정규 앨범 중에서 타이틀곡입니다. 이적님이 작사 작곡을 했는데, 미국에서 이 소리를 잘 듣는, 좋은 앰프로 듣는 분의 말씀에 의하면은 이 다른 어떤 노래보다도 이 다시 만날 수 있을까가 웅장하게 녹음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좋은 이 스피커로 들으면은 정말 감동스럽다고 한다는 말씀을 제가 강조해 드리면서, 혹시 늘 스마트폰으로 임영웅님을 듣는 것도 좋지만은 좋은 그 스피커 있는 것에 블루투스로 연결하든지 또는 직접 CD를 연결하든지 해서 한번 들어보시면은 더 감동스럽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라는 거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재미있는 조사가 또 하나 있네요. 임영웅님, 베이킹 클래스에 함께 가고 싶은 남자 가수 중에서 임영웅이 뽑혔다고 합니다. 이건 뭐 재미로 뽑는 거긴 하지만은 베이킹 클래스가 뭡니까? 빵 만드는 데지 않습니까? 빵 만들고 제과제빵 만드는 데에 같이 가고 싶은 사람, 당연히 마음에 드는 사람이 같이 가야 되겠죠. 텐아시아가 2월 16일부터 22일까지 텐아시아 홈페이지를 통해서 베이킹 클래스에 함께 가고 싶은 스타를 꼽았다고 합니다. 여기에 임영웅님이 1위에 올랐는데요. 와, 어딘들 같이 가는 거 좋지만은 그러나 빵 만드는 데는 더 달콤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드네요. 네, 미소 하나로 네, 많은 분들에게 진짜 감동을 주고 있죠. 네, 지금 임영웅님 많이 걱정합니다. 네, 미국에 덮친 눈폭풍, 네, 항공기 1300편 결항했다는 소식도 전해지고 있고요. 또 34년 만에 눈보라가 지금 치고 있는데 LA 할리우드 간판도 눈발 세례를 받았다. 네. 샌프란시스코는 아침 기온이 132년 만에 최저로 뚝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거꾸로 워싱턴 동부는 또 2월 낮 최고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 왜 이럽니까 지금? 지금 미국이 왜 이렇게 지금 돼 있는지요? 한쪽은 최악으로 지금 기온이 떨어졌고 또 한쪽으로는 최상으로 떨어졌는데, 야, 올라갔는데, 지금 LA 쪽에서 이야기로는 임영웅님이 아직도 LA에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얘기는 나옵니다만은 확실하게 귀국했다라는 소식은 아직 안 들려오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임영웅님이 호텔에서 잘 있으면은 아무 문제가 없죠. 오히려 휴식 취하고 오히려 눈을 즐기면서 LA의 눈을 즐길 수도 있다고 저는 봐요. 먼 길 나가지 않았더라면 괜찮은데, 만약에 지난번에 무슨 그랜드 캐년이나 이쪽으로 만약에 갔더라면은 오히려 차 막히고 힘든 위기의 상황에 닥칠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기를 바라면서 우리 구독자님들, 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임영웅님 무사하게 잘 지내다가 귀국할 수 있도록, 네, 마음으로 기도해 주시면은 임영웅님도 힘을 얻어서 히어로로 다시 나타나지 않겠느냐. 보이죠? 여기 보다시피 마블 영웅과 스포츠 영웅과 그냥 우리 임영웅과, 국민 영웅 임영웅과 스포츠 영웅과의 대결에서 히어로 도와줘 했을 때 히어로님이 오지 않을까 싶어서 네, 이렇게 봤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네, 일요일도 계속되는 네, 임영웅의 9시 뉴스 여기까지 하고요. 10시에는 네, 임영웅님의 영화 I'm Hero the Final을 어떻게 제대로 보는 방법, 그리고 전국의 스크린 X관이 어디에 있는지 여러분들한테 자세하게 우리 찐에이미쌤의 설명을 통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